저도 유튜브를 하잖아요. 그전에는 무슨 기사에서 한 방 얻어맞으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어요. 음. 지금은 제가 하는 유튜브에서 음. 그런 소리 그만하세요. 이렇게 제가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덜 무서워요. 그래서 예전에는 언론인들이 바뀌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지금은 그런 희망을 갖고 있지 않아요.
대부분의 언론으로부터 이제 공공의 적이 된 계기가 바로 세무조사 관련된 거였죠.
지난 이천일 년 김대중 정부 시절에 노무현 당시 장관이 언론은 더 이상 특권적 영역이 아니다. 언론과의 전쟁 선포를 불사할 때가 됐다. 조선일보의 기사를 보면 노무현 씨의 언론 전쟁이라는 사설을 썼는데 과거 어느 독재 정권 시절에도 들어보지 못했던 놀라운 발언이 이렇게 썼습니다.
그럼 세무조사가 부당했느냐? 그 당시 국민과 현직 기자의 팔십육 점 구 퍼센트가 세무조사를 찬성하고 있었어요. 모든 법인들은 세무조사를 받아야 되는데 안 받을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특권이었거든요. 굉장히 과한 방어를 하고 있는 언론에 대해서 강해 보이는 발언을 한 한 장관의 목소리가 이제는 논쟁의 중심으로 옮겨져 버린 거예요. 이건 언론의 의도대로 그대로 흘러가 버린 이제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노무현 대통령이 견딜 수 없었던 것은 견제받지 않고 선출된 적도 없고 교체되지도 않을 저 항구적인 사적 권력이 공론의 영역에서 미치는 힘을 무기로 삼아서 헌법과 법률 위에 군림하고 있는 이 사태를 참을 수 없다. 그거였어요. 그래서 우선 세무조사부터 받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말로 싸우고 합법적인 범위에서 벗어나는 어떤 권력 행사도 하지 않았어요. 근데 못 이긴 거죠. 이길 수가 없어요. 저도 유튜브를 하잖아요. 그전에는 무슨 기사에서 한 방 얻어맞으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어요. 음. 그냥 기자한테 전화해서 김 기자님 사실 그, 그게 그게 아니었는데요 하고 빌어야지. 지금은 제가 하는 유튜브에서 음. 사실 그게 아니고 그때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거고요. 그런 소리 그만하세요. 이렇게 제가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거를 뒷받침하고 있는 힘은 기술의 변화이기도 하지만 사실 잃-, 잃어버리지 않은 기억인 것 같아요. 어떻게 언론에 의해서 타살당했나라고 하는 굉장히 강렬한 기억이라고 하는 것이 그 밑에 흐르는 동력이라고 보고요. 새로운 종류의 언론들이나 실천들이 등장을 해서 이제는 그런 것들의 어떤 균형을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시도로 좀 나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